헤럴드 팝는 박서현기자, 배우 윤세아가 아버지 기일을 맞아 가족들과 모였다. 이십육일 오전 윤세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우리 가족 옹기종기 모여 아빠를 그리는 자리. 새언니가 함께하니 상차림이 더 예뻐졌어요. 애써준 그 마음, 정성스러운 그 손길에 코끝이 시큰합니다. 맛은 또 얼마나 맛있게요. 오늘은 내 꿈으로 오소. 아부지, 얼마나 행복했는지 얘기해주오. 샵 아빠기일이라는 글과 함께 근황을 담은 사진을 한 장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윤세아 가족의 으리으리한 한상이 담겨있다. 아버지 기일을 맞아 온 가족이 모여 그리는 시간을 가진 것. 배우 김혜은은 아버님 기일이었구나. 우우, 계시는 거긴 더 행복한 곳이라며 윤세아를 위로하는 댓글을 남겨 눈길을 끌었다. 한편 윤세아는 tvN 새 수목 드라마 더 로드 일 위 비극에 출연했다. 제이티비씨 새 드라마 설강화, 스노우드롭, 가제에도 출연 예정이다.